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부터 작년도 2018년도 월드 블리츠 챔피언십을 이제 분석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 블리츠가 뭐냐면 이제 선수들마다 이제 10분 이하의 시간을 가지고서는 빠르게 경기를 진행하는 이제 속기 체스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 대회에서는 각 선수들마다 3분씩을 가지고 각 수마다 2초가 추가되는 그런 포맷을 가지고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저는 월드 챔피언인 Magnus Carlsen의 경기를 위주로 해서 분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경기는 총 21라운드로 진행되어 있고, 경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분씩이다 보니까 한 10분 이내로 경기가 끝이 나요. 우선은 경기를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
네, 그러면 지금부터 분석을 시작할게요. 일단 오프닝은 Sicilian Defense였어요. E4를 상대가 C5로 응수하는 Sicilian Defense였고, 초반에 나이트가 좀 빨리 교환이 이루어졌죠. 지금 백 입장에서 보면은 폰이 이제 더블된, 이제 이렇게 나란히 쓴 더블된 폰 구조를 가지게 됐지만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이 D file이 생겼고요. 그리고 지금 폰이 상대에 좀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의 전개를 이렇게 방해할 수 있는 그런 위치를 가지고 됐죠.
서로 간의 전개가 시작되고요. 지금 백이 kingside 쪽에서 이제 공간을 확보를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킹이 있는 보드를 반으로 갈라서 이 오른쪽을 kingside라 그러고요. 그리고 퀸이 서 있는, 원래 퀸이 여기 있었죠? 퀸이 있는 여기가 이제 queenside예요. 그 다음에 중앙은 이렇게 두 개 파일을 중앙이라 그러고요. 넓게 봤을 때는 요 두 개까지도 포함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센터는 여기 총 4칸. 지금 같은 경우는 백이 센터를 가지고 가고 있죠. 자, 이렇게 일단은 상대를 완전히 이렇게 지금 kingside 쪽에 조금 더 큰 공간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흑은 반대로 queenside 쪽에 이제 자리를 확보를 하는데, 여기서 만약 kingside castling을 서둘러 버리면 지금 kingside를 지금 백이 조금 더 공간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castling을 서둘러 버리면 바로 이런 식으로 응징을 당해 버려요. 비숍을 희생하면서 들어와 버리죠. 그렇게 되면 룩이 와서 공격도 할 수 있고 나이트랑 비숍이 지금 상대를 공격하고 있죠. 지금 컴퓨터로 분석해 보면은 지금 10수 만에 강제 체크메이트를 당한다라고 나오네요. 그렇기 때문에 흑은 지금 kingside castling을 서두르는 게 아니라 이제 반대쪽에서 자신의 그 자리를 확보를 해갑니다. 이런 식으로 A4를 통해서 상대 queenside를 공격을 했고요. 이제 비숍이 상대 비숍을 이렇게 마주보는 자리까지 왔어요. 자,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예를 들면은 castling을 서둘러 버리면 아까처럼 당해버리죠. 왜냐면 지금 비숍이 이렇게 나란히 상대 쪽을 바라보고 있고 퀸도 이쪽을 통해서 상대 kingside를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castling을 빨리 서두르지 않고 일단은 폰을 잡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의 선택의 순간인데 지금 더블 폰이 사라졌어요. 퀸으로 잡게 되면 폰 구조가 완전히 그대로 살아났죠. 하지만 지금 그 상황을 보면 백은 기물들이 전부 그 전개가 끝났어요. 다 앞으로 나와 있고 바로 공격에 가담할 수가 있어요. 반면에 지금 흑은 지금 queenside는 완전히 전개가 끝났지만 지금 비숍과 룩이 게임에 참여를 하지 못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압박하기 위해서 지금 이러면 B파일까지 같이 열려버리니까 상대를 압박하기 위해서 폰 구조에 이제 약점을 가지고 가지만 이런 식으로 폰으로 잡습니다. 자, 이 위험한 비숍을 먼저 교환을 하고요. 왜냐면 이 비숍이 계속 살아있으면 아까처럼 계속 kingside 노릴 수 있기 때문이죠. 먼저 교환을 하고, 그리고 나이트가 못 오도록 폰을 통해서 막습니다. 자, 나이트도 이제 나와서 비숍이 나올 수 있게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상대의 약점인 열린 오픈 파일과 D 파일을 압박을 시작하죠.
A5를 통해서 상대 이제 룩이 올라갈 수 있는 그 포스트를 만들고요. 상대를 압박을 하죠. 여기서 지금 폰이 castling을 해버리면 폰이 공짜로 잡혀버리죠. 그래서 룩으로 막았는데 사실 여기서 castling을 했어도 됐어요. 왜냐면 퀸으로 먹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퀸이 비숍과 폰을 공격하면서 반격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비숍을 지켜야 되니까 비숍이 예를 들면 뭐 지금 나이트가 있어서 도망가기도 힘들고 뭐 퀸을 통해서 막는다 그러면 룩이 따라 나와서 퀸을 쫓겠죠. 그렇기 때문에 castling도 가능했지만 지금 블리츠다 보니까 선수들이 이제 시간 압박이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좀 실수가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룩을 통해서 막았고요. 그리고 상대의 퀸을 공격을 했는데 여기서 상대가 이쪽으로 오면서 이제 카운터 어택, 반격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실 바로 들어갈 것이 아니라 먼저 퀸으로 통해서 상대가 반격할 수 있는 공간을 차단하고 나서 그 다음에 룩을 통해서 B파일로 공격을 했어도 괜찮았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들어갔고 A폰을 따내면서 이제 프로모션까지 3칸 남았죠. A폰이 굉장히 귀중해졌죠. castling을 통해서 이제 전개를 끝내고 이제 C폰을 잡는데 이 퀸이 굉장히 되게 눈의 가시처럼 보이죠. 왜냐면 비숍을 계속 공격하고 있는데다가 이 퀸을 쫓아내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퀸을 통해서 교환을 하려고 보면 비숍이 잡히고요. 왜냐면 퀸이 비숍을 방어하고 있으니까 나이트나 룩을 통해서 퀸을 쫓아내기도 힘들죠. 자, 폰이 지금 두 번 공격을 받으니까 룩을 통해서 막았지만 룩이 쫓겨나고요. 결국 A폰을 잃고 맙니다. 자, 다시 볼까요? A폰과 D폰 중에 어떤 폰이 좀 더 가치가 높을까요? 당연히 A폰이죠. 왜냐면 A폰은 지금 퀸으로 프로모션하는 데까지 두 칸이 남았고 지금 D폰은 한참 남았어요. 6칸이나 남았어요. 거기다가 D폰은 지금 전진하게 되면 바로 잡히는 위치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A폰과 D폰을 교환한 건 흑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다가 그 전까지는 이 비숍이 하는 일이 있었어요. 뭐냐면 상대가 전진하지 못하도록 압박을 계속 가하고 있었는데 지금 교환되고 나니까 비숍은 바보가 돼버렸죠? 하는 일이 없어져 버렸어요. 자신을 그냥 폰에 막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이제 이 시점에서는 거의 두 선수 다 한 10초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서로 간에 이제 교환들이 이루어지고 이제 챔피언이 아무래도 지금 공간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고, 이제 그리고 또 챔피언 입장에서는 비겨도 좀 이제 안 좋은 거죠. 왜냐면은 이겨야 본전이니까. 그래서 계속 상대를 압박을 합니다. 일단 룩 교환이 이루어지고, 이제 퀸 교환이 이루어지고, 이제 비숍 엔딩까지 들어가는데, 이 상황에선 이제 거의 이제 비긴 포지션이 나와버리죠. 여기서 일단 비숍 엔딩인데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백의 킹이 상대 진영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자신의 폰을 빼고 상대가 가리고 있는 공간을 빼면 지금 이 킹이 갈 수 있는 곳이 A 파일을 통해서만 갈 수 있겠죠? 자, 반대로 흑의 킹이 상대 진영으로 넘어온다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이런 식으로 지금 막히고 있는 곳을 제외하면 A 파일을 통해서만 지나갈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일단은 비숍이 지금 둘 다 어두운색 비숍을 가지고 있어요. 어두운색 비숍은 절대 밝은 칸으로 갈 수가 없죠. 그 말은 밝은 칸에 있는 폰들을 공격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흑의 비숍은 백의 이 두 폰을 공격할 수가 없죠. 그리고 반대로 백의 비숍은 상대의 이 폰을 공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숫자로 세보면 흑은 어두운 칸에 있는 폰이 두 개가 있고 백은 하나가 있죠. 그래서 조금은 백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사실 이 두 폰을 동시에 방어를 할 수가 있죠. 지금 백은 이렇게 동시에 공격할 수 있지만 흑은 여기서 두 폰을 둘 다 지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기가 진행되는데 두 폰을 일단 지켰고요. 이제 두 폰을 공격하지만 두 폰을 지키죠. 이제 킹이 달립니다. 서로 막 달려가요. 하지만 여기서 대치 국면에서 서로 이제 넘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 비숍으로 막아놓고 이제 비숍을 통해서 또 넘어올 수 있는 곳을 완전히 차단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킹이 다시 달려갑니다. 자, 어차피 시간초가 거의 막 5초, 10초 이렇게 남았기 때문에 두 선수가 이제 막 엄청 빨리 도요. 그러면서 챔피언이 한 5초 정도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비숍 교환을 요청을 해요. 그리고 상대도 이제 러시아의 그랜드마스터도 5초를 생각을 하고 이 비숍을 잡아버리죠. 이게 큰 실수였는데 왜였는지는 같이 한번 볼게요. 교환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이 포지션이 나왔어요. 요게 꽤 종종 나오는 그 모양인데 이런 상황에서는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무조건 불리해요. 한번 볼게요. 일단 백의 차례라고 보면 백의 킹이 움직일 수 있는 곳이 지금 이렇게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어느 쪽을 가나 폰이 잡혀버리죠. 뒤로 가면 잡혀버리고요. 이렇게 가도 잡혀버리고. 자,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흑이 먼저 들어왔다고 볼게요. 그럼 백이 따라 들어오면 이번엔 흑의 차례죠. 그러면 흑이 갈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세 개뿐인데 어느 쪽으로 가나 폰이 잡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바로 들어오지 않고 한 수를 뒀고요. 그리고 백이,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서로 이제 들어가면은 불리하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 아, 비겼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챔피언은 한 수를 더 본 거예요. 일단 먼저 들어가서 아, 그래, 네 이 폰 가져. 난 대신에 C폰을 가지고 갈게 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C폰을 잡아내면서 이제 폰이 바깥쪽에 있는 폰을 가지게 됐죠. 이렇게 폰 레이스에서 이제 달리기 시작할 건데, 자신은 상대 폰을 수비하기가 편하지만 그리고 자신의 폰은 이제 잡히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결국 경기를 포기하고 맙니다. 왜냐면 달리기를 했을 때 지금 백의 폰이 훨씬 더 빠르고요. 그렇다고 이 폰을 잡으러 가게 돼버리면 자신의 폰은 잡지만 결국 H폰이 잡히고 상대는 퀸으로 프로모션을 시켜버리죠. 이제 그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 흑은 경기를 포기하고 맙니다. 다시 한번 보면 일단 Sicilian defense로 시작했고, 그리고 상대가 일단은 kingside 압박에 있었고요. 그리고 백이 이제 전개 우위를 통해서 상대를 압박을 했지만 이제 퀸이 이렇게 반격하는 수를 일단은 수비를 하지 못하고 결국 귀중한 A폰을 놓쳐버렸죠. 흑이 굉장히 경기를 잘 운영을 했고, 이렇게 거의 동등한 포지션에서 서로 간의 교환이 이루어지고 완전히 비긴 포지션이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넉넉했으면은 이제 그냥 비겼을 그런 포지션에서 이렇게 시간초를 서로 간에 이제 공격을 하고, 마지막 여기서 이제 상대를 들어갔을 때 잡으면 교환하면 내가 이긴다 라는 계산을 끝내고, 그걸 이제 5초 동안 한 거예요. 5초 안에 이 분석을 끝내고서는 이제 상대가 들어오게끔 그렇게 만든 거죠. 이렇게 교환을 끝내고 나서 결국 여기서 흑이 귀권을 합니다. 네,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맞춰봤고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